기본적으로는 그 한 몇 가지를 예시를 들어서 보면 이제 윤석열 정부에 들어와 가지고 법인세, 뭐 종부세, 소득세 이런 걸 다 깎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이제 어 잘못 그 감세를 한 부분은 원상복구를 하자. 그게 결국은 한 해에 뭐 오십조 세수가 줄기도 하고 이러니까 어 이건 당장 해야 된다라는 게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적어도 이제 자산이 백억 이상 되는 그런 부자들에게는 어 같이 이제 사회적인 좀 책임을 지도록 해서 어 거기에서 구간별로 일 퍼센트에서 최고세율 삼 퍼센트까지 어 부자 세금을 어 그 만들어서 부과를 해서 같이 사는 사회로 가자. 이게 또 하나 있고, 지금 이제 다른 후보들은 상속증여세를 다 깎자고 얘기하고 있어요. 그렇게 되면 대의 대물림, 아, 부의 대물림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니까 그러지 말자. 그 우리가 이제 구간별로 상속증여세를 구십 퍼센트 인상하고, 그래서 청년, 어, 기초자산제로 해가지고 누구나 다 사회에, 어, 부모의 어떤 지, 재산이나 이, 여기에 의존하지 않고 사회적으로 상속을 해준다는 의미로, 그래서 동일하게, 어, 오천만 원씩 해서, 어, 그 같은 기회를 가지고 출발할 수 있도록 해보자. 이런 이제 취지로 지금 이제 정세 공약도 발표하고 있습니다.